안녕하세요. 미니마카롱이에요. 오늘은 제가요 액괴를 만, 액체괴물 만들어 볼 건데 준비물을 따로 소개하지 않을게요. 자, 먼저 물에다가 아이클레이를 녹여주세요. 전 벌써 녹여놨고요. 어, 왜 이렇게 또 묻히는 게 생겨있지? 저 이렇게 해서 뚜껑 닫고 좀 한 시간 정도 놔뒀는데 죄송합니다. 저 지금 밥을 먹어가지고 트름을. 자, 아이클레이를 녹여주신 다음 저 이건 출처, 전 제 출처가 아닐 거예요. 아마도 전 안 보고 만들었는데 이거 뭔가 사람들이 많이 만드는 방법, 재료가 많이 없을 때. 근데 저는 초보자들도 만들 수 있는 액괴를 해야겠네요. 아이클레이는 이천 원이니까 사시면 되고요. 싸잖아요. 그냥 다른 아이클레이로 해보세요. 근데 아이클레이가 제일 좋아요. 컬러, 전 그렇지만 컬러 클레이로 했어요. 자, 이렇게 딸려올 정도로, 음, 안 보였네. 섞어주시고 딸려올 정도로만 저 컴퓨터 있는 데서 해가지고 잠시만요. 이거를 치울게요. 이쪽으로. 자, 좀 넓어졌네. 자, 이걸 컬러 클레이도 잘 되겠는데요. 이렇게 딸 정도로 딸려오는 거 좀 안 보이시나요? 엄마야, 죄송합니다. 좀 안 보이시구나. 안 보이시면 말고요. 그냥 딸려올 정도만 해주세요. 그 다음 여기에다가 딸려오는 컬러 클레이를 이 정도 해주신 다음엔 여기에다 잠시만요. 휴지를 하나 꺼내놔야 돼요. 좀, 좀 요 정도 꺼내놓을게요. 자, 요 꺼낼 때 이렇게 딱 해요. 그래가지고 바닥에 놔두고 여기에다가 물풀을 넣어줄 거예요. 물풀, 전 좋은 풀로 할 건데, 음, 착풀과, 착풀 아니면 물풀이 더 좋을 거예요. 좋은 풀은 저 풀, 물풀이 없어가지고 다 떨어져서, 어, 좋은 풀 친구한테 받은 걸로 쓰는 건데, 전 이제 내일 그 사야죠, 착풀. 전 착풀 살 거예요. 자, 이걸 짜줄게요.
양은 좀 적게, 좀 적게 해주세요. 일 분, 아니 이 분의 사. 이제 물풀도 조금밖에 없다. 진짜 이제 사야겠네요. 음, 넣어주시고 섞어줄게요. 그럼, 그럼 뭔가 더 찐득찐득해요. 그럼 뭔가 더 찐득찐득해가지고 더 찐득찐득할 거예요. 그럼 또 여기에다가 엄마! 제가 안에다 저 컴퓨터 방에서 하죠? 소다를 넣어줄 거예요. 소다는 두 번만 콕 찍어서 이렇게 해서 두 번만 콕 찍어서 넣어줄 거고요. 근데 어, 너무 많아도 안 돼요. 두 번 콕 찍어서 넣어주시고 섞어줄게요. 이건 계속 섞어봐야 아는 거기 때문에 제일 처음에 안 돼도 좀 뭘 넣지 말고 좀 섞어보다가 진짜로 안 되면 넣어주시는 거예요. 어, 소다를 좀 전 많이 넣어야 돼. 왜냐하면요, 물을 많이 넣기 때문에 물도 많이 넣고 아이클레이도 많이 넣어가지고 좀 큰 액괴 만든다 했었죠. 좀 큰 액괴 만들 거, 아, 말, 말 안 했었나? 좀 큰 액괴 만들 거기 때문에 저는 이걸 이렇게 좀 크게 만들었어요. 소다를 좀 더 넣어야겠네요. 베이킹 소다예요, 이건. 베이킹 소다를 전 넣어줬고요. 흑소다는 되나 안 되나 모르겠네요. 안 해봐가지고. 소다 종류는 다 될 것 같은데 그, 아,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베이킹소다로 일단 하세요. 베이킹소다가 없으신 분들은 그 대신 액체 괴물, 다른 액체 괴물을 넣어주세요. 저 구독자도 한 명도 없어가지고 한 명이라도 있었으면 제가, 제가 저 동영상을 볼 때 한 명만 있었으면, 저도 아까 전에 안 될 것 같았는데 이제 좀 뭉쳐요. 좀 뭉치거든요. 안 보이시네요. 잠, 잠시만요. 이렇게 안 되네. 아, 안 됐구나. 되게 뭉쳤어요, 이거 완전. 정말 쏟을 뻔. 완전 이렇게 날려오죠, 완전. 안 보이시나요? 이게 완전 이 정도로 보이네요. 이렇게 이어 색이 되게 예쁘죠? 근데 이건 여기서 잠깐, 이 이름은 휴지 액괴예요. 그래서 휴지를 좀 넣어줘야겠죠? 엄마야, 엄마야, 큰일 났다. 오, 살았다. 어, 큰일 날 뻔했다, 이거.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 휴지 액괴가 휴지를 조금만 넣어줄게요. 요 정도만 넣어줄게요. 전 쪽, 아, 더 조금? 약간 요 정도 좀 양이 많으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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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요 정도? 대왕 액괴. 제가 액괴들이 또 있어요. 근데 저 섞었어요. 엄마, 손에 많이 묻는데요. 소다를 너무 많이 넣었나? 괜찮아요. 물기 없어지겠죠, 뭐. 좋은 풀을 넣으니까 계속 물기가 썩 생겨요. 휴지를 좀 더 넣어볼게요. 물기를 안 생기기 위해서 좀 많이. 휴지는 이런 성분이 아마도 있을 거예요. 휴지는 그거 닦으면 어, 그거 깨끗해지는 그런 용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하면 물기가 없어질 수도 있겠다는 제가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물기가 묻으면 씻으면 되지. 이렇게 묻으면. 안 보이시네요. 잘 안 보이네요. 휴지가 잘 안 녹았다. 좀 더. 자, 아, 아무 말이 없었네요. 영상 찍고 있는지 깜빡했어요. 풍선, 바풍도 되고 바닥풍선 됩니다.
모든 것이 다 완벽한 그런 액괴. 아, 근데 한 개가 안, 안 완벽하네요. 뭐냐면요. 잠깐만요, 여기가. 뭐냐면요. 손에 좀 묻는 게 있어가지고. 어, 왜 진짜 아무 말이 없었죠? 죄송해요. 정말 죄송해요. 앞으로 넘겨줬으면 정말 죄송하고요. 이건 조회수가 많았으면 좋겠네요. 구독자도 생기고 그랬으면. 제가요, 이 다음 동영상은 제가 섞은 액괴랑 이거 그 썩, 물을 액괴 섞은 거랑 거기에다 이것도 한번 섞어보는 영상이 되면 될 거예요. 그런 영상을 찍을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바이.